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고요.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것이 성도들에게 임했을 때 성령의 말을 이 성도들이 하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까지 내 말을 했어요. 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 말이 아니라 성령의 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까지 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심을 따라 기도하기를 시작하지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예수님을 자랑하기 시작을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가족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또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때문이지요. 설교가 특별했을까요? 이 베드로의 설교가 2장에 나오는데 이 신대원에 가면 설교학 교수님들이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모여서 이 베드로의 설교를 채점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신대원 다닐 때 설교학을 공부를 했어요. 3학점이었는데 설교를 10분 동안 하는 그 시간들이 있습니다. 끝나면 네, 굉장해요. 네, 잘못된 거를 너무 잘 지적을 해주셔서 베드로의 설교를 가지고 학점을 매겼습니다. 우리 F학점까지 있는데요. A학점에서 F학점까지 뭐가 나왔을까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점수를 매긴다면 무슨 학점을 주시겠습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데는 학점이 좋게 안 나와서 그래요. D 학점이 나왔답니다. 어떤 분은 F 학점을 줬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렇게 설교학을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정말 안 좋은 학점을 줬는데 그 설교를 듣고 몇천 명이 돌아왔다고요? 3,000명이요. 누가 한 겁니까? 사람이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저도 항상 설교할 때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설교가 F학점이라도 듣는 분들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늘 섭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찬양과 기도가 넘쳐나지요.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냐 하면 그냥 흥얼거리게 된다는 거지요. 그냥 찬양이 나오고요. 그냥 눈 감으면 기도가 흘러나오고요. 늘 입가에는 미소가 끊이지 않는 것. 왜 그럴까?
누군가 내 뒤에 계신 것 같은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 누굴 만나요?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만나요. 몇 년 동안이요? 40년 동안이요. 그런데 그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령이 임하면 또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성도들이, 이 사도들이 예수의 부활을 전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이 협박을 하고 또 채찍을 가하면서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굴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에게 무릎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합심하기 시작을 하고 기도하기 시작을 해요. 오순절날, 오순절의 경험 이후에 일어났던 이 사건들입니다. 2장부터 지금 이 4장까지 일어난 사건들 보시면 우리 교회에도 이런 사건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이상한 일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이상한 일들, 이상한 사람들로 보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미소가 있고요. 성령이 임한 감격과 기쁨의 미소가 우리 뱃속에서부터 샘물이 솟아나듯 그런 기쁨의 미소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얼굴 가운데 번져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쯤에서 한번 보셔야죠, 옆에 분을. 이렇게 옆에 분을 보면은 또 웃고 계세요, 또 그지요? 저를 보시면 굳어 계시고 옆에 분 보시면 웃고 계시고. 네, 그 미소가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묻어나야 됩니다. 누굴 봐도 그 성령의 미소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미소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다른 놀라운 변화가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방언하고 예언하고 치유가 일어나고 권능이 임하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은 뭐냐 하면 자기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주장하지 않는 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필요한 모든 자들에게 자기의 많은 것들, 자기가 소유한 모든 것들을 나누어주는 일들이 시작되어지는데 바로 구제의 시작입니다. 우리 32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하나도 없더라. 성령이 임하면요, 인생관과 세계관이 바뀝니다.
더불어 물질관도 바뀌게 되지요. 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요, 자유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자, 32절에 보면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 구절은 성령이 임하시면 예외 없이 구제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요. 성령이 임하면 선교가 일어나고요, 구제와 함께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납니다. 구제하고 선교하고요, 선교하고 구제하는 거지요. 구제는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지요. 여러분들 물이 차면 물이 넘치면, 물이 차면 물이 넘치는 것처럼 긍휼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성령이 임했는지 안 했는지를 볼 수 있는 방법은요, 이런 방법이 있대요. 선교하는지 구제하는지 이것을 보면 알 수 있고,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면 알 수 있답니다. 어떤 교회가 진실한 교회고 성령이 임하는 교회인지는 구제를 하고 있는지 선교를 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진정한 교회, 구제, 그것은 성령이 충만해서 흘러넘치는 거지요. 저희가 1년에 두 번 정도는 이 구제를, 특별히 구제를 위해서 우리가 헌금을 하고 또 저금통을 모으지요. 헌금을 드리고 저금통을 모은 이 구제가 우리 주변에 또 연약한 자들에게 이 봄에 겨울에 쓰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헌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많아서가 아니지요. 우리 교회도 어려움이 있고 또 재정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들이 많지만 특별히 우리보다 더 힘든 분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들 교회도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구제는 교회가 담당해야 될 가장 귀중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전국에 있는 많은 교회가 이 나라 민족의 구제의 70%를 담당하고 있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가 세워지면 그 주변에 도움을 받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령 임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 떠오르는 것은 역사와 권능과 치유와 이 모든 것들이 생각이 나지만 성령에 대해 깊이 있게 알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인 봉사와 헌신이 있습니다. 좀 더 깊은 사람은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더 깊이 들어가면 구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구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그 교회의 긍휼이 넘쳐나게 되는 거지요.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 외로운 사람에 대한 관심이 깊어집니다.
쏟아붓지요. 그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32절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의 구제의 모습, 어떻게 시작한지를 볼까요? 첫 번째는 32절의 첫 마디가 이렇게 나오지요. 믿는 무리가 라는 겁니다. 믿는 개인이 아닙니다. 믿는 무리입니다. 그 말은 뭐예요? 공동체적으로 시작했다라는 거지요. 구제의 관심이 개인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근데 특별히 긍휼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구제에 대한 관심이 많은 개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 이 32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임한 초대교회는 믿는 무리가 모두 공동체 차원에서 구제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다라는 거지요. 교회가 결정해서 하나님 주신 헌금을 가지고 선교와 구제에 힘을 썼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는 한마음 한뜻이 되었다. 뭐에 대해서요? 물질에 대한 마음이 사람마다 다 다른데 한마음과 한뜻이 됐대요. 여러분들 부부 사이에도요, 돈 쓰는데 한마음 한뜻 안 되는 가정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웃으시는 의미를 알지요. 남자가 관심 받는 분야와 여자가 관심 갖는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돈 쓰는 분야가 달라요. 남자가 한번 돈 쓰면 왕창 쓰지요. <laughs> 부인이 쓰면 조금 조금 쓰지요. 그래서 이게 마찰이 많이 일어나는데, 부부끼리도 이런 한마음 한뜻 되기가 어려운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특별히 무엇으로요? 물질을 쓰는 데 있어서, 이 헌금에 대한 부분을 쓰는 데 있어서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져 구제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성령이 임한 교회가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지요. 오순절날 특징 가운데 하나, 한마음과 한뜻이 되었다라는 거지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구제와 선교에는 한마음과 한뜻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초대교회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라고 합니다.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는 것은요, 서로의 필요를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내 필요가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의 필요에 눈을 떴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자기의 물건이 아깝지 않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그 공동체 안에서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flowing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흘러가다라는 그 의미의 flowing을 했는데, 이게 뭐냐 하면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집에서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긴 거 무조건 가지고 와. 그래서 나누는 거예요.
이번에 강원도에 이제 뭐 이렇게 헌금도 구제헌금도 갔지만 가지고 있는 그 물건들 가운데 그분들이 쓸 수 있는 것을 갖다 드리는 그런 일도 한 것 같아요. 근데 뉴스에 나온 거 보니까 옷의 거의 3분의 2는 입지 못할 옷을 보내줬더라고요. 그러니까 버리는 옷을 그냥 거기에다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골라내는 작업이 더 힘들었다는 그런 보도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건 플롱이 아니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정말 소중한 것을 가지고 오게 해요. 쓰다 남는 거 말고, 이거 정말 남주기 아까운 거 이제 다 가져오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진열을 해요. 그리고 이거 필요한 사람 나오게 합니다. 이 물건 필요한 사람. 그러면 가져온 물건 가운데 하나도 연결되지 않는 물건이 없어요. 자, 어떤 마음으로 이 물건을 가져왔는지 가져온 사람 말을 듣고요. 왜 이 물건이 필요한지를 들어보면 서로 필요한 것을 말하지 않았는데 탁탁 맞아 떨어지는 것을 봐요. 전에 있던 교회에서도 제가 이것을 했었습니다. 조그만 공동체 안에서 자, 크리스마스 때 한번 집에서 소중한 거 한번 가지고 오세요 해서 진열을 해놓고 필요하신 분들 먼저 선점해서 이렇게 가져가게 했습니다. 남는 것이 하나도 하나도 없고요. 모자라는 것도 없더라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소중한 것을 나눌 때에 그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이기도 합니다. 성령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면요, 자신의 삶을 헌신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의 것을 나누기 시작을 하고요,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풀어서 나누는 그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지요. 영의 자유뿐만 아니라 물질의 자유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이랬어요. 여러분들, 계곡에 물이 쏟아져 들어올 때 보면, 처음에 계곡에 물이 쏟아질 때 보면 물의 높낮이가 서로 다릅니다. 근데 한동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물의 높이가 다 똑같아져요. 성령의 역사가 부어질 때는 서로의 그 성령의 높낮이가 다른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안에 서로 평평한 충만하게 임하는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영적인 수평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한 교회가 되는 것, 이 교회 내에 직업도 가난한 사람도 소외감도 없는 그것을 느끼는 교회입니다. 근데 이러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이 왔는데 어쩐지 나는 이 교회에 있을 사람 같지가 않아. 사람들은 너무 완벽하고 좋아 보이는데 나는 너무 초라해 보여. 이런 말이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이 왔을 때 이런 표현이 나와야 돼요. 나는 이 교회의 교인이고 하나님 백성이다 라는 고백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지요.
전에 어떤 큰 교회 목사님이 가슴을 치면서 성도님들을 설교 시간에 이렇게 책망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큰 교회인데 이게 앉을 자리가 없어서 보조의자에 막 바닥까지 앉는 그런 교회인데요. 그날 누가 들어왔냐면 노숙자 한 명이 들어왔어요. 홍해가 열렸습니다. 그 노숙자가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2m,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만큼이 비어 있는 거예요. 꽉꽉 찼는데 담임 목사님이 딱 섰는데 이만큼이 비어 있는 거예요. 그분 중심으로 2m 환경이. 목사님이 그날 설교를 못 하시고 우리 교회의 현실입니다 하면서 책망하시는 그 설교를 하시는데 모두 다 고개를 들지 못했던 그 설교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왜 가슴을 쳤을까요? 그 교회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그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초대교회에서는 제 물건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라는 거지요. 공동사회입니다. 성령으로 공동사회를 이루었다라는 거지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버는 것 참 어렵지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 이 물질에 대해서 자유하고 평안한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물질관이 바뀌어요. 소유가 아닙니다. 관리이지요. 독점이 아닙니다. 나눔입니다. 우리에게 물질뿐만 아닙니다. 시간, 생명, 재능, 소유 모두가 하나님 것이기에 우리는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주인이 맡긴 그것에 최선을 다해서 주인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 거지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냥 땅에 그 달란트를 묻어버리는 것이 청지기의 모습이 아닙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 열심 있는 장사, 바로 그것은 주인을 위한, 바로 우리 주님을 위한 모습이라는 것이요. 오늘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모습이 그와 같은 모습입니다. 어떤 한 부인이요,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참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결국 그 남편을 교회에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 가서 있는데 그 남편분이 이렇게 목사님한테 물어요. 목사님, 예수 믿는데 비용이 얼마나 듭니까? 라고 질문을 하더래요. 아마 누군가 얘기를 했나 봐요. 천주교 가라고, 돈 안 든다고, 교회 가면 돈 많이 든다고. 그래서 그 목사님이 비용이 얼마나 들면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라고 되짚어서 질문을 했대요. 그랬더니 이 남편분이 담배값 정도면 믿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시라고 그랬더니 이분이 1년치 담배값을 계산해서요. 그 담배값을 1년치 계산해서 정확하게 주일헌금, 감사헌금을 뗐답니다. 시간이 지났어요. 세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세례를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 부인에게 물어봤더니 또 무슨 말을 들은 것 같다고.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왜 세례를 안 받으세요? 그랬더니 세례 받으면 11조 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못 받겠대요. 그래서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목사님이 가서 물어봤대요. 세례 받으셔야지요. 그랬더니 어느 날 이분이 물어봤답니다. 목사님, 수확에 11조를 바쳐야 합니까? 아니면 비용을 다 빼고 순이익에 11조를 바쳐야 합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그랬대요. 이것도 11조고 저것도 11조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랬더니 그 해에 이분이 쌀 두 가마니를 11조를 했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셨대요. 그런데 1년 지난 다음에 이분이 쌀 10가마니를 헌금을 한 거예요. 놀래가지고 목사님이 물어봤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헌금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예수를 비싸게 믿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비싼 예수를 이렇게 믿게 됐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이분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너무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믿으니까 제 존재가 천해지는 것 같아서 고귀한 예수님을 비싸게 믿기로 했습니다. 하면서 환하게 웃으시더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얻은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경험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를 알아가면 우리는 소유하는 것보다 나누어 주는 것에 더 큰 행복을 느끼지 않습니까? 성령과 구제를 생각할 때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구제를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구제를 인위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도 부흥 집회만 하면은 가장 힘들어지는 게 뭐냐면 헌금에 대한 강요잖아요. 인위적인 헌금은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끊임없이 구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제할 때 따지고 구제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에는 좀 속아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도 가끔 도움을 줄 때 이 도움이 저한테는 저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될 거야 하고 제가 스스로 판단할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책망이 되는 건 뭐냐면 그건 네가 따질 게 아니라 너는 돕기만 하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가 도움받아서 그것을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그 사람 책임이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조건 없이 그냥 구제해 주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이다 라는 거지요.
자, 33절부터 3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구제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자, 우리 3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빨간 펜으로 밑줄을 쫙 그어두셔야 됩니다. 자, 구제를 강조하면 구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구제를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구제는 안 돼요. 자, 어떻게 하면 구제가 될까요? 33절이 이루어지면 구제는 됩니다. 사도들이 구제하자고 얘기했어요? 아니요. 그들은 큰 권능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무리가 큰 은혜를 받게 되니 그 결과 뭐가 일어났어요? 구제가 일어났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됩니다. 교회는 부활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얘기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교회가 해야 될 것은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거듭나도록 안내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교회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으면 성도들은 그 마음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마음의 변화를 받아 주의 뜻 가운데 움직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지요. 먼저 한 가지 좀 알려드릴 게 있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물질을 쫓아다니지 마십시오. 그럼 물질이요, 참 잘 도망갑니다. 물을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물이 항상 있지 않는 것 같은 똑같은 이치입니다. 물질에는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새벽기도 나오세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육적인 문제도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보면 33절과 34절을 가만히 보시면 누가 없어졌습니까? 누가 없어졌다고 나옵니까? 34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지요. 자, 가난한 사람이 없는데 이 일을 행하는 것이 기도하고 은혜 받고 난 다음에 누가 했습니까? 이는 밭과 집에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지요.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누가 했습니까? 삼자가 했어요? 주변에 돕는 손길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했다라는 거지요. 기도의 응답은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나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도행정적인 방법이에요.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변화되어져서 나누어지는 것이 구제입니다. 세 번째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밭과 집을 팔아서 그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놓고 그들로 하여금 가난한 자를 돌보도록 했다라는 거지요. 이거는 사도행정적인 방법의 교회 방법입니다. 뭐냐 하면 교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유인데 뭐냐 하면 개인이 도울 수 있습니다. 개인의 물질을 가지고 구제를 할 수 있고 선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개인이 할 수 있지만 더 지혜로운 방법은 뭐냐 하면 교회 이름으로 구제를 하고 교회 이름으로 선교를 했을 때 이것이 더 지혜롭다라는 겁니다. 개인이 할 때는 처음엔 좋은데요, 나중엔 시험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구제를 해야 되는데 개인이 하다 보면 개인의 이름이 더 드러날 경우가 많다라는 거지요. 구제와 선교는요, 개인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도와주고 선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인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정말 지혜로운 방법이지요. 그 대표적인 예가 36절에 또 나와요. 누가 나옵니까? 바나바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인격적으로 나타난 모델의 예를 이 바나바를 통해서 이야기하지요. 이 바나바는 누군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을 세웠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사역을 감당했지만 이 바나바는 인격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을 세우는 그 일의 중심에 있던 사람이 이 바나바입니다. 그가 아마 땅이 많았던 것 같아요. 왜 땅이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팔아 사도도 발 앞에 둡니다. 왜요? 자기가 하지 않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제의 모든 것을 교회에 맡깁니다. 지혜로운 방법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을 통해서 진정 성도들 안에 기쁨이 나눠지고 진정한 구제의 손길이 끊이지 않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한 가지 질문 드려볼까요? 저는 2000년 뒤로 돌아가서 살아보시면 같다고 제가 질문하면 2000년 전으로 가서 사실 분 계십니까? 2000년 전이면은 무슨 시대일까요? <laughs> 여러분들 2000년 전에 돌아가서 살라고 하면 사시겠어요? 아니면 지금 사시겠어요? 그런데 교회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얘기하지요. 우리는 2000년 뒤로 돌아가서 살자고 하면 아우, 지금이 살기 편한데. 그런데 교회에서는 초대교회 2000년 전에 그 교회로 돌아가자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때 더 살기 힘들지 모르고 예수 믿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들 안에 진정한 나눔과 헌신과 기쁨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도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얼굴엔 없는 것에 대한 불평이 아니라 있는 것에 감사하며 미소가 끊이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가진 것 없지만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내 주위에 힘들어하는 사람을 눈여겨보고 교회로서 도울 수 있도록 함께 힘을 쓸 수 있는 우리 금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까요?